쌀 먹으면 돼.
그거면 돼요, 엄마. 그거면 충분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디다.
아이고, 못 살다, 자.
아이고, 디다.
디나.
응?
디나. 아이고, 디다.
아이고, 디다. 뭐야, 뭐.
맞지?
김치. <laughs> 그건 해야 되나?
<laughs>
<laughs> 아까워라.
아, 여기다가 두 상자 갖고
그래, 이 상자를 두 상자가 여기도 있어요.
야, 둘이 싸우는 거야, 이제. 둘이 싸우는 거야, 이제.
누가 난리 났네.
지킨 거지.
지키는 거야.
지킨 거지.
아버님, 이 숟가락으로 긁어 드셔. 어?
그래.
숟가락으로 긁어 드셔. 가운데를 딱 파서 숟가락으로 쳐서 긁어 드시면 돼.
갈아달라고 귀찮아가지고.
이건 다 가져가, 이거는. 저 짝고, 저 짝고, 저 신기하다.
아, 며느리하고 시아버지가 보기 좋네.
사과를 먹긴 먹는데 얹히 있는 것 때문에 먹어.
짰나, 그래가지고.
왜?
사과가 안 좋아.
점이, 이게 처음에 점이 있었거든.
응.
처음에 가져올 때는. 처음에 가져올 때는 점이 있었는데, 이래 돼. 점이 있었는데. 점 있는 게 그렇게 없구나.
응?
여보, 이거 그냥 좀 놓을까?
응.
이것도 가져가. 이거 한번 삶아 그것도 먹자. 덜 말랐을 때 이거.
삶아 먹어, 그거는?
저거는 다 말랐어.
이게 뭐야? 수구 있고?
어. 저 밑에 있어.
이거 삶아 먹으라고?
이거 삶아 먹어.
얘네들이 다 거기 한 줄 있었던 거 이게 다야?
아,
이거뿐이 안 나왔어?
응. 안 나와. 많이 안 나와.
왜 이거뿐이 안 나왔어?
이것도 이틀 안 내놓으니 곰팡이 피고.
아, 비 와가지고 못 내려가지고.
응.